네, 지금부터 로이체 알지 구백 케이 타일런 광축 게이밍 키보드 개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실은 제가 미리 제거를 했는데 두 군데 미개봉 실이 있고요. 이걸 이제 제거해 주시면 되고, 뒷면에 보시면 예, 제품 스펙, 스펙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에는 이제 제품에 대한 간단한 소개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블랙의 rainbow 엘이디, 예, 제가 받은 제품은 블랙 컬러의 엘이디 타입이 rainbow 엘이디 타입으로 받았었고요. 그럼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오우, 예, 키보드 개봉 많이 해봤지만 이렇게 빽빽이 포장된 거는 처음 보네요. 네, 지금 뽁뽁이로 안전하게 포장이 되어 있고요. 어, 케이블도 있고, 네, 제품 설명서랑, 음, 그리고 여기 이제 제품에 대한 간략한 가이드, 가이드 스티커, 퀵 가이드라는 게 있네요. 퀵 가이드, 그래서 매뉴얼. 그리고 한번 박스를 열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은 네, 청소용 솔이랑 이제 여분의 축이 두 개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키캡, 키캡 리무버랑 그리고 이제 스위치 리무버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제품은. 그래서 한번 대망의 키보드를 한번 꺼내보도록 하죠. 와우. 야, 이게 일단 기본 플라스틱 커버가 제공이 되고요. 먼지가 많이 쌓이는데 보통 쓰다 보면 요게 지금 보시면은 예, 마감도 잘 되어 있고요. 뭐 어디 뜬다거나 그런 건 없는 것 같은데, 오, 이거 되게 마음에 드네요. 플라스틱 커버. 보통 저가형 키보드에 저렇게 키보드 이런 것까지 제공되는 건 별로 못 봐서. 그리고 예, 타일런 광축. 어, 키감이 좀 뭔가 다른데요? 이게 뭐 자세한 테스트는 제가 따로 영상을 또 찍어서 올릴 생각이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좌측 모서리 쪽에 엘이디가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로이체 제품 로고, 그리고 측면에 제품이 RG900K Optical Edition, 그리고 아이피 육십팔 스위치 수입. 이게 swap이 된다는, 예, swap이 된다는 요거 이제 키축을 교체한다는 그런 내용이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키는 뭐 요즘 다 그렇지만 에프 일 번부터 에프 십이 번까지는 이제 멀티미디어 키가 이제 제공이 되고요. 그리고 씨엠 원, 투, 쓰리, 포, 파이브까지 요거는 프로필이 다섯 개까지 지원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윈도우 키 락도 걸 수가 있게 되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엘이디, 엘이디랑 뭐 이런 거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자세한 거는 따로 이제 영상을 찍어서 올릴게요. 그리고 뒷면을 보시면은 네, 이렇게 높이 조절할 수 있는 높이 조절, 어? <laughs> 빠지네요 이게. 음, 네, 높이 조절할 수 있게끔 이렇게 조절이 있고요. 고무, 미끄럼 방지 고무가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케이블선이 좌측 우측으로 이렇게 따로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게끔 이렇게 홈이 파여져 있고요. 그리고 제품 케이블은 일단 벨크로 케-, 벨크로 테이프로 일단 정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노이즈 필터랑 예, 금도, 예, 유에스비 금도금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유에스비 커버 마개도 제공이 되고 있네요. 예, 그럼 여기까지 제가 개봉기를 마치고 뭐 앞에 다음 영상에서는 타건이랑 그 외에 이제 엘이디 효과라던가 예, 해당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